지금 방금 신차 영업소에서 들어온 차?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네, 안녕하세요. 다이렉트 중고차 김정환 과장입니다. 자, 오늘 정말 초특급 가성비 차량 한 대 또 준비해 봤는데, 야, 독일의 명차죠. 아우디 자사 폭스바겐 차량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자, 차량 설명에 앞서서 가격부터 말씀드리고 가야죠. 절대로 지구상에서 찾아볼 수 없는 가격입니다. 놀라실 준비들 하시고요. 전국 최저가, 아니 우주 최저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사백오십만 원에 준비해 봤습니다. 야, 이거 폭스바겐, 자, 프로필 한번 설명드려야죠. 또 폭스바겐 씨씨 차량이죠. 구형 아니에요. 아시죠? 다 바뀐 거 페이스리프트 된 겁니다. 자, 앞에 에이치아이디 벌브, 엘이디 라이트 다 들어가져 있고, 다 보시면은 페이스리프트가 된 거죠. 당연히 센터 fascia도 싹 다 바뀐 겁니다. 근데 가격이 사백만 원대야. 놀라셨죠? 이거 구형 가격, 구형이 사백, 오백만 원이에요. 요거 전 모델이 페이스리프트 되기 전에 정기형 모델이 사백, 오백만 원대예요. 조금 보통 요거 씨씨 그 엔카 한번 보셔야 되는데, 씨씨 차량들 보시면 거의 가격 라운드가 많이 떨어지긴 했었어도 칠팔백 대 육박해요. 천만 원 넘어가는 것들도 있고. 근데 키로수 막 이십만 이런 것도 아니에요. 사고 막 엄청나게 박살난 차도 아니에요. 사고도 별로 없습니다. 단순 교환 빼고는 없어요. 다 이 성능 기록부 올려드릴 건데 이거 사백만 원에 구해왔습니다. <laughs> 야, 이거 진짜 특종입니다, 이 차량. 자, 현재 광택, 실내 클리닝, 경정비까지 싹 다 마치고 들어온 상태 보고 계시고요. 독일 차들은 벤츠도 그렇고, 제가 항상 보면은 벤츠나 비엠더블유도 그렇고 은회 색상이 굉장히 고급져요. 유독 독일 차들이 이 색상이 잘 어울려요. 이 마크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항상 벤츠 마크, 벤츠도 은색 마크잖아요. 크롬 마크. 이런, 이렇게 계열이 제 생각에는 그래서 그런가? 굉장히 잘 어울려요. 고급진 색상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싶고, 자, 엘이디 라이트 들어가져 있고 에이치아이디 벌브 양쪽에 들어가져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죠. 굉장히 이쁘죠. 라이트 백화 현상 전혀 없습니다. 큼지막하게 폭스바겐 로고 들어가져 있고, 그릴 상태 또한 어디 스크래치 없이 너무 깨끗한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엄청 고가의 차량이었죠. 전방에 센서까지 예, 탑재되어 있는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측면 외판 보실 건데 엄청나게 큰 십팔 인치 휠이 또 들어가죠. 이거 자세 나와야 되죠, 이런 차들은. 그쵸. 약간 스포츠형 느낌으로 뺐잖아요. 세단, 승용 사 인승, 아니, 승용 오 인승 세단이지만 약간 스포츠 감성으로다가 뺀 차량이 씨씨죠. 뭐 파사트나 제타는 그냥 세단인데 씨씨라는 차 자체가 약간 그런 느낌을 받고자 뺀, 그, 만든 차량이죠. 당연히 자세가 나와야죠. 스포츠 형식이, 스포츠 느낌이니까.
무조건 큰 거 들어가야 됩니다. 여기 십육 인치, 십칠 인치 넣어보세요. 자세 안 나오죠. 십팔 인치 엄청나게 우람한 큰 휠 들어가져 있고요. 타이어 트레이드 상태 너무 좋아요. 거의 신품이다. 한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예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외판 쭉 보실게요. 휀다, 도어, 뒷도어, 뒤 휀다까지 쭉 훑어서 보세요. 아, 미끄러지겠어. 광택 너무 잘 내왔어. 야, 영상에 보이시죠? 기가 막혀요. 거울이야, 거울. 내가 보-, 비쳐요, 다. 자, 사이드 리피터 들어가져 있고요. 백미러 상태 너무 훌륭합니다. 자, 위쪽에 필러 상태, 사이드 실 상태도 한번 쭉 외판 상태 보시고요. 깨끗합니다. 어디 찌그러지거나 흠집 전혀 없고요. 제가 잡아드리고 싶어도 잡아드릴 게 없어요. 붓터치한 흔적도 하나도 없어요. 뒤에 십팔 인치 휠, 휠도 너무 깨끗해요. 휠도 너무 깨끗하고 타이어 한번 볼게요. 타이어도 앞쪽과 동등하게 한 팔십 퍼센트 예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후면 좀 보실 건데 후면에 이제 트렁크 외판 상태도 너무 깨끗합니다. 스크래치 전혀 없고요. 후미등, 테일 램프죠. 너무 이쁘죠. 테일 램프도 굉장히 이뻐요. 스포티하게. 자, 뒤에 이제 후면에 이제 트렁크 상태 보실 건데 트렁크도 적재함 굉장히 넓습니다. 비교를 꼭 하자면은 그레-, 우리나라 이제 그랜저 아이지죠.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밑에 이제 스페어 타이어 공구함 다 들어가져 있고요. 너무 깨끗해요. 자, 밑에 보이시는 후방 카메라, 그리고 제 후진 넣으면은 요게 열리면서 후방 카메라가 나오죠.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 다 탑재되어 있습니다. 자, 조수석 외판 쭉 보실게요. 뒤 휀다, 도어, 조수석 도어, 앞쪽 휀다까지. 자, 너무 색상 너무 이뻐요. 야, 진짜 색상 이게 진짜 고급지다. 이 차에 너무 걸맞게 너무 잘 뺐어요. 자, 사이드 리피터 들어가져 있고요. 깨진 거나 흠난 거 없고요. 깨끗합니다. 자, 필러 상태도 너무 좋고, 밑에 사이드 실, 예, 굉장히 좋습니다. 위에는 이제 moonroof가 들어가죠. 이제 개방감 크게 moonroof가 들어가져 있고, 휠 상태 컨디션 너무 좋아요. 내짝 다 너무 좋고, 아, 휠 컨디션 너무 좋고요. 타이어 트레이드 상태 거의 신품이다. 외판 상태는 신차랑 견주어도 손색 없다. 이렇게 간추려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 열 공간 한번 보실게요. 이 열 공간에 보시면은 시트 상태 보세요. 와, 기가 막히죠. 너무 깨끗해요. 야, 이건 사용감이 없다. 간추려서 말씀드리고 싶고요. 야, 도어 트림 보세요. 도어 트림도 어디 스크래치 전혀 없죠. 너무 깨끗해. 거의 뒤쪽은 사람은 많이 안 태우신 것 같아요. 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 열 공간에 이거 시트 보시면 약간 무슨 느낌인지 아시죠? 이, 이 느낌, 이 느낌. 그 스포츠카들 버킷 시트라고 있잖아요. 버킷 시트. 약간 그 느낌이에요. 예, 약간 이 차를 그렇게 만든 거예요. 이게 출력도 어마어마합니다. 출력 엄청 잘 나가요. 제가 이거 아까 저, 저거 시운전 다 해봤는데, 야, 씨, 엄청 잘 나가요. 밟는 대로 나가, 이거. 와, 기가 막혔어요. 자, 키는 이렇게 두 벌, 두 벌 들어가 있으니까 보조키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자, 요거는 이제 버튼 시동을 이런 식으로 누르는 거예요. 이렇게 누르는 거예요.
이렇게 누르면 됩니다. 그러면 자, 자연스럽게 시동 켜져 있고, 자, 왼쪽에 전동 시트 당연히 들어가죠. 전동 시트 빠지면 섭섭하죠. 자, 키로수가 십육만 칠천팔백삼십육 킬로미터, 십육만 킬로미터 탔어요. 근데 고작 사백만 원대 준비했어요. 그것도 후기형 모델, 신형 모델이죠. 신형 씨씨로. 그, 자, 디지털 계기판 이제 들어가져 있고요. 자, 밑으로 보이시면은 이제 왼쪽에 오토 라이트, 예, 좀 오토 라이트 준비되어 있고요. 자, 핸들 그립감 한번 볼게요. 핸들 그립감. 이거는 핸들을 복원을 한번 하신 것 같아. 이렇게 깨끗할 수가 있나? 어우, 너무 깨끗해요. 그리고 블루투스 기능, 핸즈프리 기능 다 장착되어져 있습니다. 밑에는 이제 크루즈 컨트롤, 크루즈 기능까지 이제 스위치가 들어가져 있고요. 이제 오쪽에는 이제 오토 와이퍼죠. 오토 와이퍼까지 이제 준비되어 있습니다. 위에 아까 천장에 보이시는 요거, 요, 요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일반 썬루프는 한 요 정도, 한 한 뼘 정도 더 들어갔죠. 이걸 이제 moonroof라고 하는데, 이렇게 약간 문 열어놓고 이렇게 쓰시면 되고, 이게 창이 너무 커, 커갖고 개방감이 굉장히 좋아요. 시원스럽고. 자, 이렇게 보시면은 이씨엠 룸미러 들어가져 있고요. 천장 상태도 너무 깨끗합니다. 이씨엠 룸미러 들어가져 있고, 밑으로 보시면 엘시디 창이죠. 이런 라디오라든지 미디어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 그런 창이 있고, 자, 내비게이션도 들어가져 있어요. 내비게이션 순정 아닙니다. 지니 국산으로 깔아놨어요, 저 차주분이. 그래서 이 업그레이드 하기가 쉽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예, 씨디 체인저도 들어가져 있죠. 밑으로 보시면은 저기 열선 시트, 이제 열선 시트 들어가져 있고요. 그리고 저기 공조기는 오토 공조기죠. 풀 오토, 에, 풀 오토 에어컨 공조기가 들어가져 있습니다. 자, 미션 쪽으로 보시면은 전자 파킹, 또 고급차답게 전자 파킹 들어가져 있고요. 오토 홀드도 들어가져 있어요. 그리고 미끄럼 방지 센서 브이디씨 버튼도 들어가져 있고, 전 후방 센서, 예, 띠디디딕 후방 센서까지 버튼이 들어가져 있습니다. 그리고 미션을 조절할 수 있는 컴포트 모드와 스포츠 모드 변경할 수 있는 모드 버튼까지 다 탑재되어 있습니다. 자, 그 딱 보시면은, 야, 이거 그 느낌이 뭐라, 뭐라고 그래야 되지? 그냥 지금 방금 신차 영업소에서 들어온 차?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너무 깨끗해. 그리고 제가 이거 딱 탔을 때, 이 당연히 이 전차주분이 그 흡연을 안 하셨어요. 비흡연자 분이셨는데 정말 깨끗하게 탔어요. 저희가 뭐 한 거 없습니다. 저희가 갖고 와서 방금 한 판도 안 들어갔고 너무 깨끗하게 타셨고, 대시보에 보시면, 대시보드 보시면은 뭐 부착한 물 전혀 없어요. 뭐 끈, 끈끈이도 하나도 없고 그냥 원형 그대로예요. 센터 fascia 보시면은 보이시는 대로예요. 영상에 보이신 대로 그냥 새 제품 같아요. 다 모든 게 다. 버튼 까짐 일도 없습니다. 윈도우 버튼 절대 까짐 없습니다. 당연히 다 영상에 담겨드리겠지만 너무 깨끗합니다. 자, 축소해서 말씀드리면 거의 신차 같다, 이렇게 얘기 드리고 싶어요. 내리셔서 엔진룸 한번 볼게요. 당연히 엔진 클리닝 해보니까 깨끗한 상태 보여지고 있고, 왜, 왜 엔진 소리가 왜 이렇게 조용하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있죠? 자, 이 차량 티에스아이 이 점 영 이천 씨씨죠? 휘발유 모델입니다.
그 귀하디 귀한 휘발유 모델이에요. 그러니까 조용하죠. 엔진 소리가 조용하죠. 자, 이렇게 내관, 외관, 실내 옵션까지 실내 상태 쭉 한번 훑어다 보셨는데요. 정말 귀하디 귀한 휘발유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전국에 매물 딱 이십 대밖에 없습니다. 디젤 아니에요. 휘발유예요. 굉장히 귀합니다. 거기다가 사백만 원대, 고작 사백만 원대에 신형 씨씨, 폭스바겐 신형 너무 이쁜 씨씨를 만나실 수 있는 기회다 생각됩니다. 자, 이 차량에 대해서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여기 위에 대표번호 뜨죠? 대표번호를 연락 주시고요. 또 케이비 차차차 통해서 여기 사이트에 올라가 있으니까 한 번 더 보시기를 권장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다이렉트 중고차 김정환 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